짠! 와! 귀여워! 와, 예쁘다! 개 예쁘다, 일러스트. 자, Day 1. 5월 18일 토요일에 5시, 6시, 5월 19일 일요일에 5시, 6시. 두 번째 합니다. 근데 가슴이 없던가? 아닌 것 같은데? 일단 리제만큼 큰 애는 없어, 히나만큼. 일단 텐코 시부키씨? 도마군요. 도마. 도마 땅땅땅. 그다음에 아오쿠모 린씨. 아, 도마는 아님. 살짝 있는 것 같은데? 근데 막 엄청 보잉 하진 않고 그냥 좀 통과? 그다음에 하나코나나. 도마입니다.
시로에게도 후배가 생기다니 감동.
도마 땅땅땅. 도마입니다. 땅땅땅. 그다음에 유즈아리코. 이 정도면 도마지. 근데 뭐 여러분들 가슴이 중요합니까? 타비보다 작은 사람이 이제 하나코 나나씨랑 텐코 시부키씨 아닌가요? 그래, 원래 가슴은 걸리적거려. 많이 크면은 뭘 모르네. 가슴이 크면은 싸우는데 약간 좀 걸리적거리기 때문에
네네코 시로님 통과입니다.
저는 뭐 보잉보잉하죠.
유닛 피셜 가슴이 얼굴이다.
<laughs>
1기가 3명이 커서 3기는 3명을 작게 했구나.
그런가 봐. 히나가 너무 컸어. 히나가 좀 넘사로 크긴 했어, 가슴이. 근데 이제 가슴이 다가 아니니까 이제 가슴은 이제 우리들로 뭐 그거 해라 그건가? 리제랑 히나 둘로? 백상아리 청상아리 난 무서워서 놀 때 가만히 백상아리.